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시골집 대추나무가 이렇게 컸네요. 대추가 이제 좀 보이네요, 조금씩. 봐봐요. 대추가 보이죠, 이거? 대추가 보이네요, 이거. 와, 가까이서 볼까요? 이 대추나무가 대추가 열렸어요, 이렇게. 와, 점점 키가 크네. 대추나무가 키가 이렇게 크네요, 이게. 와, 씨. 한번 따볼까요, 대추? 빨리 타네. 씨, 아, 아이고, 키가 작아서. 아이고, 안 땄나요? 으아, 씨, 못 떨어졌다. 대추 생겼네요. 한번 먹어볼까요, 이거? <laughs> 비 왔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먹을만해요, 이거. 대추야. 비 와서 애들 좋다고 하네요. 대추나무 새끼 냈네, 새끼. 작은 거, 그죠? 야, 대추도 이거 안 익은 것도 먹으면 맛있어, 이거. 이렇게 먹으면 그냥. 뭐 사과 같은데 달진 않아요. 여러분 또 안녕히 계세요.